삼, 이, 일, 에스, 디, 디. 아이고, 뭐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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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이거? 아이고. 잠깐, 그럼 얘도 일로 가. 아, 마우스가 어떻게 눌러졌어? 어, 대군주하고 목욕탕 해야지? 아니, 목욕탕이 아니라 뭐더라? 연못. 산란못. 너는 저기 가 있어. 저기, 저기 가 있어. 저기 가 있어. 가스통 하자. 가스, 가스. 여왕하고 대군주. 단축키 찍고 하나, 둘, 셋. 너는 어, 여기에 적이 있으니까 열, 여기 일곱 시. 어, 하나, 둘, 셋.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대군주. 저글링. 이 층으로. 이 층하고 저글링하고 삼십이, 삼십팔? 저쪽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쪽은 뭘까, 종족이? 구경 오지를 않네. 대군주 하나랑 집 지어도 되겠다? 잠깐. 아, 아직 안 되는구나. 집하고 지금 저글링은 이 정도면 됐으니까 그만하고. 히드라. 어? 어, 이게 아닌데? 아, 흰색. 흰색 줄하고 갈색 줄이 광물이잖아. 히드라하고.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해놓으면 일꾼. 일벌레 일로 가라고. 히드라, H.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 또 없어? 대군주 계속 캤는데도 없다 그러네. 아, 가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밸런스가 안 맞구나. 어, 뭐야? 벌써 왔어? 진짜로? 아, 저글링 힘내. 안 되는데 이러면. 아, 히드라 왔다. 히드라 한 마리밖에 없네. 아, 못 이기겠는데 이거? 두 마리밖에 없어. 어, 큰일 났다. 여왕이 싸워야겠다. 어쩔 수 없겠는데 지금? 싸워야 돼. 오, 졌어, 졌어. 히드라 지금 태어났다. 안 돼. 야, 이거 못 맞겠는데? 야, 이 일꾼이 싸워야 돼. 일꾼이 무슨 힘이 있다고 싸우니?
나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마리. 삼 대 육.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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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더 태어나야 되는데. 어머나! 두 마리! 집! 아, 이것도 안 되는데. 여왕도 태어나라고 해야지. 두 명. 빨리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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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잡았어? 아, 이거는. 근데 집이 이렇게 피가 나면 여왕이, 여왕밖에 힐을 못 주잖아. 여왕 한 명 더 하고. 그래도 집 안 깨져서 다행이다. 애벌레는 못하겠다, 야. 집 보수공사 하다 보면 애벌레 할 에너지가 없겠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군주, 너희 이쪽으로 가고, 어, 아, 그래, 맞다. 가스통 둘, 둘 여기. 나머지는 너희 두 명도 밑으로 내려오고, 지금 여왕님 두 분 계시지요? 힐을 쏘세요. 둘이 같이 싸야겠는데? 둘이 같이 쌌는데 이게 많이 안 찬다. 여왕을 더 해야 되나? 여왕이 얼마나 있어야 돼?
대군주를 더 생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 광물, 비켜라, 비켜라. 아이고, 또 왔네? 아이고, 큰일 났다. 아, 이럴 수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왕들아, 힐. 얘도 힐.
에너지가 부족합.
아이고. 아, 얘는 피가 없네. 공격. 여왕도 공격. 죽더라도 애벌레 하나 쏘고 죽자.
네가 약간 미끼가 돼야겠어. 아이고. 어메. 나 여기 집 깨지겠는데? 얘는 수리 못하지? 아, 결국은 깨졌다. 어, 튄다. 가지마. 가버렸어. 한 명. 너 여기. 여왕 더하고 그거 해야겠다. 저글링 달리기 빠른 거랑 히드라 달리기 빠른 거. 가시! 가시가 D? 어, 가스가 더 많네? 너 이거 광물로 가. 지금 광물이 더 적으니까 여왕은 한 명이지? 촉촉이를
점광맥이고
둘, 셋. 촉촉이 셋.
광물이 모자랍니다. 변형 완료.
저기 가 있어. 저기 멀리. 안전한 곳으로. 너도 저기 멀리.
변형.
한시로 가. 거긴 안전해. 아무도 없거든. 일꾼. 가시가 한 다섯 마리 정도만 하자.
여기 인원이 넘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왔다. 어, 아직 가시 아직 안 들어갔는데? 어, 들어가. 뭐야, 한 마리 죽었어? 에이, 태어나서 죽었나 보다. 아휴, 가망이 없다. 아, 여왕밖에 없다. 여왕 공격. 우리가 서로에게 힐을 주는 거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이, 안 되네. 아이, 망했어. 항복!